저번보다 매출이 십 원만 더 오르잖아요. 한번 더 올라도 안 줘요. 그러면 이게 전체 매출을 보고 주는 게 아니고,
그치, 수입을 봐야지.
그, 아니, 그, 그 수익도 좋다 이거야. 늘고 빠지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기본소득이 안 되는 사람한테 줘야지.
제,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제 말이 그 말이에요.
근데 한 번만 더 올라도 안 줘요. 그러면 이게 전체 매출을 보고 주는 게 아니고,
그치, 수입을 봐야지.
그, 아니, 그, 그 수입도 좋다 이거야. 늘고 빠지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기본소득이 안 되는 사람한테 줘야지.
제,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제 말이 그 말이야.
근데 오억씩 벌어먹던 놈이 그 다음 달 사억 천을 신청했어.
예. 음, 음.
의도적으로. 그 정도면 충분히 돌리거든요.
그쵸. 그 정도 그 돼 있는 사람들은 사장님은 나라 몰라? 이거 매출 돌릴 수 있잖아.
아, 돌릴 수 있어. 그럼 세무서하고 얘기하면 매출 조금씩만 줄여
어, 어, 어.
예.
그러면 된단 말이야.
음,
그러면 백만 원 줄어도 걔는 가.
음. 그치. 근데 이게 구백만, 아니,
근데 내가 매출이 백만 원이었다가 백, 백오만 원이 됐어. 그래도 나는 이백을 벌어야 먹고 사는데, 그럼 매출이 는 게 아니고 나는 힘든 거잖아, 코로나 때문에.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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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럼 줘야 될 거 아니야.
안 줘.
오만 원 늘었다고 안 주는 거야.
그게 카트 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저도 똑같은 말이에요.
아니야.
사장님처럼 이 소득 기, 소득 기준을 좀 낮춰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리 평균 뭐 임금 따지잖아. 그럼 한 달에 뭐 한 예를 들어서 그냥 이백 정도
어, 그러니까
기본연금.
잡고 그, 그니까 제 말이 그 말이야.
애들이 자료가 다 있단 말이야. 지금 모든 국세청 자료가 다 있기 때문에 그 컴퓨터로 연결하면 바로 나오면은 다 필요 없어.
음, 음, 음.
사 인 가족이 사는 생계, 기본 생계를 얘네들이 다 갖고 있단 말이야, 데이터를.
그게 보통 한 이백 넘어가지 않나요? 이백오십에서 뭐 삼백 정도?
삼백오십이에요.
삼백오십이에요?
기초생활을 할 수 있는 사 인 가족이 살 수 있는 조건이 삼백오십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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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극빈층이 백팔십인가 그래.
음, 음.
반, 반.
예?
다 합치면 와이프들끼리 다 가족끼리 합치면 음, 음,
그럼, 어, 그러면 얘가 삼백오십을 버느냐 안 버냐는 간단하단 말이야.
음.
데이터가 다 있어.
나오지 다. 다 있지.
자, 그 사람을 줄 거야. 아니면은 내 집 갖고 있어.
음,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잠깐 힘들어.
음,
그러나 소득은 한 오백씩 들어와.
음.
얘네를 줄 거냐.
그게 웃기는 거지 진짜. 오백씩 들어오는데 사백구십오만 원이라고 그래서 이 사람은 주고, 어, 어, 주고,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건 순순히 가계 매출이고, 이 가족 중에 월급 받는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건 따로 보잖아.
이건 또 따지지도 않아.
예, 그건 따지지도 않지.
이걸 따지려고, 어, 그 어렵지.
음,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내가 가장이야. 근데 애들 월급도 받아.
음, 음,
근데 아이씨, 내가 돈 벌어놓은 것도 있어.
음.
근데 가게가 잠깐 주춤한 건 사실이잖아.
그치, 그치.
그 늘어봤자 얼마나 늘고. 근데 갈비집은 돌아가.
응, 응,
근데 갈비집 하는 애가 매출 일억 됐다가 응? 구천팔백 되고 구천, 칠천 되고 뭐가 상관이 있어.
응, 그치. 어, 그치, 그치.
직원 나가 그러면 되지.
어, 어,
어? 아니면 공장 돌리는 사장이.
어,
자, 근데 그거를 파악하는 자료가 없다 이거야.
어.
그러면 문제가 돼. 자료가 다 있어. 연관만 시키면은. 근데 왜 이렇게 무분별하게 쓰느냐? 어? 몇십 조를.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이거 매출액 기준으로만 잡아버린 것 같아. 이거 이번에.
그러니까 매출, 아, 그것밖에 없어요.
음. 매출액으로 만 원만 올라가도 다, 다, 이번에 대상 자체가 아니라고 나와버려요, 그냥.
끝이야.
제로면 안 나와, 또.
나와.
제로면 나와요, 또?
그럼 왜 제로면 나오느냐? 카드 기계? 나 안 끊어.
음,
나 장사하는 사람인데 카드로 해주세요. 그러면 안 팔아요. 그러고 보내. 왜 내 맘인데. 현금 영수증 주세요? 죄송한데 제가 물건값을 잘못 계산했는데요. 안 팔어. 보내.
그 현찰만 한다는 거예요?
아, 무조건 해찰이야. 근데 그거 니들이 어떻게 증빙서로 따질래?
아, 그거는 뭐 증명 못 하는 거고, 결론은 이번에 나도 보니까 매출이 없는 사람은 안 된다고 그러던데?
응. 아니, 나와. 아니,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없는데 어쩔 거야?
십, 십구 년도는 매출이 있었고, 이천이십 년도는 없었다는 거?
아니지. 지금 뭐 개업하, 개업한 이후로 개, 아니, 십 원 올라도 아니야, 일반 사업자.
없다, 없다로? 아, 진짜 짜증나네. 그러니까 웃기는 거지. 이게 아까 사장님한테 말한 것처럼 십억 미만은 되잖아요. 중소기업, 아니, 그 뭐야, 소상공인.
응.
십억 미만에서,
이번에 오억으로 떨어졌지 또.
아니요, 십억까지예요. 근데 시, 매, 매출액 올랐죠.
아, 그러니까 올랐지, 올랐지. 오억에서 십억으로.
올렸는데, 예를 들어서 아까 사장님 말한 것처럼 똑같아. 구억 벌, 구억 벌던 사람이 팔억 구천, 뭐 팔억 구천 하면 천만 원 떨어졌다.
응.
그 사람들이 어렵, 뭐 좀 당연히 좀 힘들겠지만,
직원 하나 내보내면 땜셋인데.
그런 사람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아까 사 인 가족 해가지고 이백오십 얘기했나요?
응. 응.
참, 나, 나 이런 거 보면 짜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재미 왕창 봤잖아.
아, 한번 맞죠.
근데 아니, 그다음에 지더라도 오십 대 삼십으로 지는 거하고 오십일 대 사십팔로 지는 건 하늘과 땅 차이거든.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그치, 그치. 다음 선거를 봐서.
다음 선거 대선이 중요한 거지.
아, 그치.
이거 서울시장 크게 상관없어.
그치, 그, 그치, 상황.
이것도 일 년짜리야.
이게 아, 일 년에 삼 년이라 이거에 대해서 발판에서 이제 이미지를 심어줘야 되는 거야.
해야 되니까 이번에 누구는 힘든데 못 받고, 누구는 그래도 크게 타격이 없는데도 받고.
숫자 하나면 잘 되는 거지.
이거 웃겨 지금.
아니야.
근데 이거를 하려면
어.
앉아서 하지 말고 그,
아, 그러니까 쉽게 쉽게만 하는 것 같아. 너무.
그 국가에서 멈춰먹는 인자라는 거야.
참.
국가별로.